아, 반갑다. 유토피아 노웨이야. 나는 영상을 찍을 때마다 시청자한테 감동이 아니라 충격 정도는 안겨줘야겠다라고 생각해. 왜냐면 너가 수도 없이 쓸 시간, 돈, 감내할 고통을 최대한 줄여야 하는 게 나의 제1 목표이기 때문이지. 오늘 내용은 매력을 어떻게 증폭시킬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이니 역시나 끝까지 집중해서 보길 바래. 핵심은 너희가 여자를 상대하다 보면 각종 문제가 발생할 수밖에 없을 텐데 그런 문제를 대처하는 능력에 대한 거라고 생각하면 돼. 너희가 여자와 각종 문제가 발생하더라도 이를 유연하게 대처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여자가 너의 한계치를 모르게 되고 이건 너의 매력을 유지시켜줘. 즉 한계를 알 수 없는 특성을 갖춘 남자는 매력적이라는 거야. 여자와 상호작용 중에 발생하는 각종 문제에 대해서 해결하기 위해선 오늘 reframing이라는 스킬을 배울 거야. Reframing은 문제를 다른 관점에서 바라보는 방식인데 보통 여자와 나의 가치관이 충돌했을 때 유연하게 대처하는 방법이야. 이 reframing은 여자가 나는 스킨십이 싫어, 아직 우리 모텔 가기에는 너무 빠른 것 같아 와 같이 여자와 직접적인 충돌이 발생했을 때 이를 해결하는 방식으로 너의 프레임에 여자를 종속시키는 방법이야. 그러므로 굉장히 중요하지. 역시나 이번에도 이해를 도와주기 위해 생생한 실전 예시를 들어줄게. 귀티가 나서 대충 예상했는데 부잣집 철부지 막내딸로 말투는 원래 까칠한 듯한 여자와 애프터로 만났을 때 에피소드야. 분위기는 좋았지만 정신 연령이 조금 어려서 대화가 의외로 잘 통하지 않는 스타일이라 애먹었는데 호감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여자 특유의 지극히 사적인 밀당과 쉬워 보이고 싶지 않은 심리로 인해 스킨십은 아예 못 나가는 상황이었어. 분위기가 무르익었을 때 아이 컨택을 5초가량 하며 아무 말 안 했는데 갑자기 대뜸 나 오빠한테 쉬운 모습 보이고 싶지 않다 라고 말하길래 영고백 1까임의 거절을 마주했다고 해서 여자한테 조심스럽고 은밀하게 삐지거나 네가 나를 거절을 해? 김색이 시도도 안 했는데 거절을? 이런 느낌은 당연히 풍기지 않고 초연함을 유지하며 난 그냥 가만히 있는데 왜 네가 부연 설명을 하니? 그냥 키스했으면 좋았는데 안 됐구나 하고 그런가 보다 하고 내가 넘어가면 되는 부분인데 왜 설명해주냐 라고 여유롭게 흘렸어. 추후 여자의 자연스러운 심리를 문제 삼지 않은 reframing을 통해 난 너랑 스킨십 못해도 전혀 기분 나쁘지 않으며 이렇게 바라만 보고 있어도 즐겁다 라며 그래도 서로 마음에 드니까 나온 거라 믿으면서 거기 안에서 행복감을 찾으면 된다. 내가 너 불편하지 않는 선에서 혼자 내 행복을 찾아가겠다 라고 생각보다 사려 깊은 척, 눈치 없는 척, 아쉽지 않은 모습을 보이니 여자 쪽에서 컨셉 수정하며 사실 나 오빠를 거절한 적이 없는데 라고 여지를 주길래 술자리 분위기로 상황에 이끌려서 키스하는 건 별로 안 좋아하는데 우리가 키스하게 된다면 훨씬 더 의미 있는 스킨십이 될 것 같다 라고 얼굴을 들이민 뒤 키스하고 그 뒤에 좋은 시간 보내는데 전혀 걸림돌이 없었어. 같은 상황을 보더라도 긍정적으로 해석하거나 다르게 바라볼 수 있는 reframing 기술을 언제든지 꺼낼 수 있었기에 가능했지. 곤란한 상황을 유머있게 대처하는 방식이었기 때문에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던 거야. 여자 입장에선 이 남자가 예측 불가능하다는 것 그 자체로 매력을 느끼거든. 이것만으로도 매력을 올릴 수가 있으니까 오늘도 하나 잘 배워갔을 거라 생각해. 그리고 reframing 기술을 체화한다면 민감한 대화 주제도 너는 여자에게 더 잘 떠들 수 있을 거야. 더욱더 많은 정보를 원한다면 댓글 고정해둔 네이버 카페로 들어오길 바래.